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예배 잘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주님 품 안에 또 안겨 찬양하며 예배하기 원하오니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 찬양하며 기도할 때에 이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기쁨과 평안함 누리는 귀한 우리 새벽예배 자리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드리는 각 가정마다 축복하시며 오늘 하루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 내 진정 사모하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 내 맘을 다하여서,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 내 영혼 먹이시는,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하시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내가 약할 때 강함 주고 가난할 때 우리를 부요케 하신 나의 주 감사, 감사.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디모데전서 1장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은 너희들가 허탄한 신화와 또한 전통, 즉 다시 말해서 족보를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복음 가운데 굳게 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자기의 간증을 통해 예전에는 핍박자였던 이 사도 바울 자신이 이제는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된 것을 예를 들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알고 그 은혜의 말씀 가운데 서는 것이 복음이다라는 말씀이 이 말씀 가운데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음으로 통해 사도 바울에게 주셨던 은혜가 우리에게 동일하게 있음을 깨달으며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세상의 신화와 족보에 얽매이지 말고 또한 사람들이 그것을 주장하면서 궤변을 말하는데 그 궤변에 쓸려가지 말고 하나님의 복음을 굳게 붙잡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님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복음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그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의 모습에 대해서 간증을 하고 있는데, 예전에 그는 복음 전도자가 아니라 오히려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이었고 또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박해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 그가 복음 전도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있다는 것을 디모데에게 증거하고 또한 간증하는 말씀이 오늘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함께 디모데전서 1장 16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도 바울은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럼 사도 바울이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는 복음에 관심도 없는 사람이었고 오히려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교회들을 핍박하고 또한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사람들을 잡아다 옥에 가두는 그러한 박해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오늘 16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그의 긍휼을 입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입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긍휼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불쌍히 여김을 받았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박해자에서 돌이켜서 복음 전파자로서 우리를 써주시고 인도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인도하실 때 무엇을 통해서 하셨는가? 일체 오래 참음을 보이셨다. 즉 오래 참음으로 사도 바울을 기다려 주셨고 또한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박해자였던 사도 바울을 벌한 것이 아니라 그가 복음 전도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사도 바울에게 박해자에서 복음 전도자로 하나님께서 오래 참음으로 인도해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바울의 삶을 보면서 하물며 바울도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받지 못할 자가 어디 있겠는가? 심지어 바울 같은 죄인 중에 괴수도 또한 바울과 같은 핍박자도 결국 예수님을 믿고 복음 전파자가 되었는데 도대체 예수님을 믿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는가라는 그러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한 그것에 대해서 증거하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때때로 우리 가족을 전도하다 보면은 정말 예수님 안 믿을 것 같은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 전하다 보면은 단지 예수님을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또한 지극히 교회를 싫어하고 교회를 미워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럼 이런 분들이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까? 과연 이런 분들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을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하물며 나도 구원받았는데, 하물며 죄인 중에 괴수 같은 나도 구원받는데 구원받지 못할 자가 누가 있겠는가? 즉 복음 전하다 낙심하지 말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갈 것을 말씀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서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이죠. 그 선한 싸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디모데전서 1장 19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 파선하였느니라. 즉 믿음을 가지시라는 겁니다. 그 믿음은 무엇입니까? 은혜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믿음 가운데 나가고 또한 착한 양심을 가지라는 것이죠. 착한 양심이란 것은 무엇입니까? 이 믿음 가운데 서는 사람은 선을 행하고 또한 믿음 가운데 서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주신 은혜에 따라 선한 것을 드러내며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파선하는 그러한 일들이 생긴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마음 가운데 착한 양심을 지켜 우리 삶 가운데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하물며 바울까지도 변화시키신 주님께서 우리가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변화시킬 것을 믿고 그 말씀 가운데 날마다 온전함으로 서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날마다 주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갑니다. 날마다 우리의 심령을 강건케 하시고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또한 선한 마음을, 선한 양심을 마음 가운데 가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 주시고 은혜 주시는 것을 날마다 깨달아 알며 믿음 가운데 오래 참음으로 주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